여러분 안녕하세요, 렙구입니다. 이게 어제 저희가 탔던 케이블카 이고요. 밑에서 봤던 등대, 이 등대를 구경하러 갈 것입니다. 바로 옆에 배가 있고 하멜 등대라네요.
하멜이라는 사람이 뭐 유명한 사람.
갑자기 그 오동도에도 봤었던 건데 잠깐만. 강아지가 있네. 저기 이것도 거기 오동도 거기서 봤던 거고. 물고기!
고기 보인다.
고기가 보이는데요?
보려고 본 건데. 아이, 뭐.
럭키 가자. 럭키.
영상이랑 찍어?
저 하멜 등대에서 구경을 한번 할 건데, 오늘은 좀 빨리 끝날 것 같네. 2분 반. 아닌가? 아니야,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.
바다, 바다.
저희가 탔던 건데 낮에는 별로 멋지지가 않은데?
바다다.
저희가 밤에가 멋지다고 해가지고 케이블카가 밤에 멋지다고 해가지고 밤에 간 겁니다. 저희가 오동도에서 보고 봤던 그 등대.
사랑이라고 말하지 말아요.
가자 빨리. 아우, 럭키가 노래 불러서 좀 싫어요가 나올 수도. 노래를 부르다니. 이제 코앞이다. 헛. 의자도 빨갱이고. 드디어 주스 흘려섰거든요. 페인트 아니네. 이제 앉아도 되네. 한 바퀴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로 올라가 보고 싶다. 여수와 하멜. 헨드릭 하멜과 일행 64명은 네덜란드 동인도회사 소속 스페인 타이완을 거쳐 일본 나가사키로 가던 중 뭐 어쩌고 저쩌고 하네요. 한 바퀴 돌아볼게요. 저희 모양 좋고.
지금은 저 바다 위에 가득한 허공뿐이나 한 시절 이 땅의 네덜란드의 젊은이들이 시대의 아픔을 안고 살다가 한이바람을 알던 그날 밤 귀향의 돛을 높이 올려 저 수평선을 넘어갔다오. 이 땅에 한도 두고 정 또한 두고 그 겨울 유난히 바람에 작고 오동도 동백꽃이 더더욱 붉었다 하더이다. 낚시 통제구역, 구역 내 낚시.
너무 낚시 금지래.
고기 저봐.
오, 잘 보면 고기 보이네.
고기 보여, 진짜.
휴대폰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돼. 저기 고기 많아. 태도나 떨어져. 저기도 있잖아. 저기 오른쪽.
저기 고기 있다, 엄청 온다.
잡고 싶다.
못 잡아.
여기 낚시.
오, 저거 배!
그렇지, 그렇지.
배 완전 멋져. 잠깐만.
다리 잡고
여기 있다.
떨어지지 않게 조심해.
새 엄청 온다.
케이블카 위에 하멜등대. 이번에는 하멜등대.
안 열어서.
열려라 참깨. 하멜등대 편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뿅.